척추관 협착증은 제일 대표적인 게 이렇게 걷다 보면은 자꾸 이렇게 허리가 앞으로 숙여지면 조금 편하고, 피려고 그러면은 불편하고, 더 전형적인 증상은 이제 자꾸 쪼그려 앉으려고 하는 그런 현상이 생기거든요. 왜 그러냐면 똑바로 서서 걸을 때 척추관이라고 하는 구조물이 이렇게 신경의 목을 졸르는데, 허리를 앞으로 숙이거나 쪼그려 앉으면은 그 좁아진 구멍이 펴지면서 신경에 피가 통하기 때문에 다시 편해지고, 또 일어서서 한참 걷다 보면 다시 또 피가 안 통하면서 또 쪼그려 앉아, 앉고 싶어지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게 제일 전형적인 증상이에요. 협착이라는 거는 쉬운 말로 하면은 신경이 목이 쫄리는 현상이라서, 신경이 지나가는 척추관의 목을 쫄르는 구조물들은 앞에서는 디스크, 옆에서는 이제 후관절이나 이제 황색인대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목을 쫄려오는 거고, 디스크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말랑말랑한 충격 흡수를 담당하는 디스크가 뒤쪽으로 밀려나오면서 신경을 자극해서 신경이 염증이 생기는 현상이거든요. 디스크도 물론 이 협착의 일부의 원인이 될 수 있지만, 우리가 그냥 흔하게 디스크다라고 얘기를 할 때는 다른 구조물들은 다 정상이면서 그 말랑말랑한 디스크가 뒤로 튀어나온 그 현상을 디스크라고 하고, 협착은 대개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사방에서 이 신경을 목을 쫄려오는 이제 그런 현상을 협착이라고 그러죠. 척추관 협착증이라는 질병의 근본은 이 신경을 누르는 구조물들이 사방에서 점점 점점 옥죄어 들어오면서 신경에 피가 안 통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딱딱하게 오랜 시간 동안 자라 들어온 구조물들이 주사를 한다고 해서 뭐 싹 녹아 없어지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런데 똑같이 이렇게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협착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어떤 분들은 편하고 어떤 분들은 굉장히 힘들어하고, 이게 다른 이유는 어, 신경의 염증, 부종 이런 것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기 때문에 신경의 염증과 부종만 주사로 잘 가라앉혀놔도 비록 구조물은 이렇게 좁혀 들어와 있어도 증상이 없이 또 잘 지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신경의 염증을 다스린다는 의미에서 주사 치료를 하는 거죠. 수술이라고 하면 이 신경을 누르고 있는 그 압력을 풀어주기 위해서 감압술이나 뭐 후방고정술이라고 하는 그런 수술들을 하게 되는데, 어, 그런 수술들이 이제 뼈를 뜯어내고 구멍을 넓히고 하는 그런 과정들이 이제 주변의 조직 손상을 이제 동반하기 때문에 수술이 잘 되면 다행이지만 이제 잘 안 됐을 경우에 후유증이 많이 남는다는 위험성이 있고, 수년 후에 다시 원래 증상이 재발하는 경우도 흔해서요. 주사 치료만으로도 신경의 염증과 부종이 잘 가라앉게 되면은 건강상 이득이 훨씬 크기 때문에 주사 치료를 먼저 시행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